안녕하세요. 미스토리입니다. 존 헤네시의 마지막 수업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리더로서 위기에 대처하는 방법과 리더가 가져야 할 마음가짐에 대해 이야기했는데요. 멘탈을 단단하게 잡는 방법, 그리고 위기에서 성장을 이루는 방법, 과연 무엇이 있을까요? 존 헤네시의 위대한 수업, 위기, 성공의 열쇠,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누구에게나 위기는 찾아옵니다. 우리는 결과만 보고 누군가의 성공을 부러워하고 그 사람이 실패한 적이 없다고 느끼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죠. 존 헤네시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처음 스타트업 회사를 만들었을 때 기술은 훌륭했지만 아무도 알아주지 않았고 존 헤네시 역시 경영은 전혀 몰랐습니다. 그러다 보니 위기는 금방 찾아왔다고 합니다. 당장 직원들 월급 주기도 힘들었고 120명의 직원 중 40명을 해고해야 할 최악의 상황이었죠. 좌절하고 있는 존 헤네시에게 회사 CEO는 이렇게 조언했다고 합니다. 회사를 세우고 비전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당신이에요. 일어나서 모두에게 우리가 성공할 것이라고 말하세요. 그렇지 않으면 남아있는 재능 있는 사람들까지 떠나갈 거예요. 존 헤네시는 조언을 받아들여 직원들을 설득했습니다. 앞으로의 전망을 얘기하고 위기 상황을 어떻게 돌파해 나갈지요. 실패에서 경험을 얻어 앞으로 나아가겠다는 비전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됐죠. 위기는 성장과 배움의 과정이 되었습니다. 누구나 실수를 할 수 있습니다. 또 위기는 어떨 땐 바깥에서 오기도 하죠. 위기가 오는 것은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우리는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리더는 가장 먼저 나서는 사람이 되어야 하죠. 조직에는 앞에 나서서 우리는 이겨낼 수 있다고 말하는 리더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우리는 위기를 이겨낼 것이고 방법을 찾고 살아남을 거라고 얘기할 수 있는 리더요. 그래서 리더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용기를 쌓기 위해선 계속해서 시험하고 도전하고 성장하는 방법을 배워야 하죠. 그리고 용기를 가지고 사람들을 단합하고 격려의 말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또 리더는 책임감이 필요합니다. 실수에 대해 책임질 수 있어야 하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을 모색해야 하죠. 리더십이 부족하다면 더 많은 위기가 찾아오겠죠. 대부분의 위기는 사람과 관련되어 있는데 해결하기 매우 어렵습니다. 사람은 실수를 하고 다른 사람들을 잘못된 방향으로 이끌기도 하죠. 사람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어떤 일도 해결할 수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리더십이 어려운 이유이죠. 이런 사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 중 하나는 다면평가입니다. 다면평가란 그 사람에 대해 주변 사람들에게 물어보는 것인데요. 다면평가를 통해 단점을 적나라하게 들을 수 있습니다. 엄청나게 힘든 일이죠. 근데 단점을 마주하는 것은 괴로운 일입니다. 하지만 그 단점보다 중요한 것은 단점을 마주한 뒤에 오는 성장이죠. 실제로 조직 내에서 다면평가를 했을 때 사람들은 문제를 전환하고 극복해내고 결국 조직 기여도가 높은 사람으로 발전했습니다. 그럼 이제 선택에 대한 얘기를 해볼까요? 조직을 이끌거나 인생을 살면서 선택해야 할 순간들이 많죠. 위험과 잠재적 보상 사이에서 무엇을 선택해야 할까요? 누구나 알지만 위험이 없다면 보상도 없습니다. 우리가 위험을 최소화하고 싶어하는 건 당연하지만 위기 상황에선 많은 것들이 충돌하죠. 예를 들면 결정을 내릴 때 빨리 행동하고 싶어하는 욕구와 모든 정보를 얻은 뒤에 행동하고자 하는 욕구가 충돌합니다. 우린 어떻게 해야 할까요? 현실적으로 우리는 모든 정보를 얻을 때까지 기다릴 시간이 없습니다. 스타트업에서는 더욱 그렇죠. 시간이 곧 돈이고 기다리는 건 사치일 뿐이죠. 리더로서 힘든 점은 올바른 결정을 내리기 위해 충분한 정보를 모았는지 판단하는 것이죠. 그것도 최대한 빠르게요. 조직이 어떤 방향으로 갈지, 어느 속도로 갈지, 또 거기에 따른 혼란은 어느 정도일지, 이런 것들은 결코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최대한 정보를 모아 결정이 필요한 순간 최선의 결정을 내리기 위해 노력하는 것뿐이죠. 그렇지 못해서 과잉 대응을 하거나 지나치게 망설여서 상황이 그냥 흘러가게 내버려두는 것은 안 좋은 상황을 불러일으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제때 판단하는 법을 배울 수 있을까요? 존 헤네시는 케이스 스터디, 즉 실제 사례를 통해 위기 상황을 검토해보고 판단해보는 연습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실제 기업들이 겪었던 문제들을 공부하면서 경험해보고 비슷한 위기에 직면했을 때 어떻게 해야 할지 우왕좌왕하지 않게 훈련하는 것이죠. 또 하나 리더에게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스스로를 돌보는 것입니다. 위기 상황에서 무너지지 않게 리더는 항상 스스로의 멘탈을 챙겨야 하죠. 업무를 잘 해내는 것만큼 자신의 신체와 정신을 돌보는 것은 중요합니다. 실제로 많은 리더들이 번아웃을 겪습니다. 매우 흔한 일이죠. 어쩔 때는 위기 상황과 번아웃이 동시에 올 수 있습니다. 이럴 땐 정말 대처하기 어렵죠. 존 헤네시 역시 그런 적이 많았다고 합니다. 중요한 회의의 압박이나 직원들의 미래를 책임져야 한다는 무거운 짐에 짓눌린 것이죠. 한때는 정말 못해먹을 짓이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스트레스에 대처하는 방법을 배워야 했죠. 야속하지만 어느 정도는 경험하면서 배웁니다. 어려운 상황에 마주하고 대처해보면서 어떻게 접근해야 하는지 배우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것 외에는 평상시에 자신을 돌보는 방법이 최선이죠. 면밀하게 항상 자신을 살피고 건강을 유지해야 합니다. 오랜 시간 리더로 남고 싶다면 건강하고 활기찬 상태를 유지해야 하죠. 위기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건 침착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야지만 이성을 유지하고 해결 방안을 찾고 잠재적 위험을 최소화하고 다양한 대안을 분석할 수 있습니다. 어떤 방법으로 위기를 극복할지, 무엇이 가장 적절할지 찾아야 할 때 침착함을 유지하는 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사람들과 대화하면서 어떻게 나아갈지 생각해야 하죠. 우리는 항상 나아갈 목표를 상상해야 합니다. 지금 통과하고 있는 어두운 터널이 아니라 그 끝에 있을 밝은 빛을 상상해야 하죠. 지금처럼 팬데믹 상황이라면 팬데믹 자체가 아닌 팬데믹이 끝날 세상을 바라봐야 합니다. 존 헤네시는 미래를 상상하는 것이란 바로 그런 것이라고 말하며 강의를 마무리합니다. 이렇게 존 헤네시의 모든 강의가 끝이 났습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리더십을 발휘하고 있는 여러분들을 항상 응원하고 또 존경합니다. 저는 편집이 끝나면 오랜만에 운동하러 가려고요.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유바.